매일 드라이버 공 치는 연습을 해도 뭔가 슬라이스, 비거리 부족이 나는 이유 모르지. 빈스윙을 많이 하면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그냥 빈스윙을 해보면 지금 스윙의 문제가 뭔지 또 모르지. 이 툭치리를 본인 드라이버 클럽에 장착하고 삼 단 스피드로 조정한 후에 스윙을 해보면 툭치리가 불 안 켜진다면 본인 스윙이 스피드를 못 내고 있는 스윙이야. 툭치리가 불 켜질 수 있는 스피드를 먼저 연습해야 돼. 왼발 측에서 불 켜진 스피드는 슬라이스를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스피드 타이밍이야. 왼발 측에서 불 켜지는 스피드 타이밍을 오른발 측에서 불 켜지는 타이밍으로 교정해야 돼. 오른발 측에서 불 켜지는 스피드 타이밍을 교정하고 충분히 연습하고 공을 쳐보면 슬라이스는 해소가 되고 비거리는 증가하게 되는 거야. 드라이버의 문제를 스스로 교정할 수 있는 비밀무기 툭치리, 이걸로 연습해봐.